할렐루야, 아멘. 하늘나라 이야기 이천이십일 년 성경 일독 통독하기입니다. 오늘 저희 말씀 읽기 이백이십삼 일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말씀은 이사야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장 이렇게 세 장입니다. 제가 어제 그저께는 이렇게 성경을 비추면서 찍어봤는데요. 그저께는 그래도 잘 올라갔는데 어제는 보니까 똑바로 <laughs> 찍었는데 올릴 때 보니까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말씀을 또 이렇게 비춰보면서 읽는 유익도 있겠다 싶었는데요. 그래도 또 평소처럼 어, 제가 하던 대로 어, 또 이렇게 모습 보이는 방식으로 직접 카메라 세워놓고 어, 말씀 읽게 되었습니다. 아직 영상 올리는 부분에 뭐 전문가 같이 그렇게 잘 하지는 못하지만요. 그래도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는 그 유익함을 또 감사하면서 오늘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사십칠 장은요. 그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십팔 장은 하나님께서 또 그 처음이자 마지막이시고 백성들을 또 구원해 내시면서 새 일을 행하시는 그 약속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사십구 장은 이방에 비친 이스라엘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회복하시는 그 말씀까지 오늘 저희가 읽을 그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장에 나옵니다. 네, 제가 이번 주는 계속 캐나다의 저희 그 생활에 또 스케줄도 많고 그래가지고요. 말씀을 아침에 어, 못 읽고 지금 저녁에 오늘 또 읽고 있, 읽게 되었습니다. 네, 거의 열한 시 돼가지고 지금 삼 일째 계속 읽게 되네요. 네, 그래도 또 오늘 나를 보내기 전에 말씀을 함께 또 읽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여러 가지로, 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그 일이 있고 또 매일 감사하게 또 행할 수 있는 그 건강과 은혜 주신 것을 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같이 또 읽겠습니다. 제가 말씀 읽기 전에 기도 같이 드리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 또 호흡 있는 자로 또 생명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삶터에서 성실하게 부지런히 할 일들을 주시고 또 주의 은혜 안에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하나님 은혜 안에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즐거이 저희가 또 주의 빛 안에 살 수 있는 일들을 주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섬기게 하시고 또 봉사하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들 가운데 또 열매를 거둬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또 실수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말과 행동 가운데 또 저의 말과 행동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가족과 또 친구와 이웃들에게 상처 준 것들이 있으면 하나님 다 용서해 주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처음이자 마지막이신 우리 능력의 하나님께서 항상 저희들 마음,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스려 주셔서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 섬으로 인해 또 든든히 회복하며 새 힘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또 아버지 불편하고 속상하고 힘들었던 부분도 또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새 힘과 은혜 안에 회복되고 또 새날을 감사함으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방의 빛으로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예루살렘을 회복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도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저희들을 통해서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아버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토론토 시간으로 밤 열한 시가 넘어 자정이 가까운 시간입니다. 그래도 오늘 읽을 분량을 또 읽을 수 있도록 또 저에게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더 큰 은혜와 또 아버지 풍성한 그 에너지 주셔서 하나님 말씀 사모하며 읽을 수 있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실 이 말씀 속에 큰 은혜 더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그럼 사십칠 장 바벨론의 심판 읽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칠 장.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오 절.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팔 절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십 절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십이 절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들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덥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쓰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사십팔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약속하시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오 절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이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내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더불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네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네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서부터 네가 배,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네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십 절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 불에, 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신 분. 십이 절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 십오 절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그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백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십칠 절 너희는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이십 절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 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사십구 장입니다. 이방의 빛 이스라엘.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오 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예루살렘의 회복. 팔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가 내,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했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내가 잡혀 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십 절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도, 도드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십사 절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십오 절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어서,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이십이 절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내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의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십사 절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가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이십오 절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이십육 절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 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아멘. 이렇게 저희 사십구 장까지 오늘 읽었습니다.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장 오늘 이렇게 세 장 읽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 예루살렘을 회복하신다는 그 말씀으로 또 마무리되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에게 벌을 주고 또 바벨론의 포로까지 어, 되게 하시고 끝내는 또 용서하시고 회복해 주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짓는 죄도 있고 정말 나는 그냥 정말 무심한 말이 또 상대방에게 참 상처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엔 우리의 그 연약한 부분이 참 사람들의 관계 가운데 어려움을 또 주기도 하고 또 어려움을 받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또 하나님 사랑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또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듯이요.
우리 하나님의 그런 성품들을 또 저희가 어, 예수님 믿는 믿음 안에서 배워가는 그런 은혜 덕분에 또 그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어, 캐나다 시간으로는 거의 자정이 가까운 시간인데 그래도 오늘 하루 지나기 전에 이렇게 또 말씀 읽은 참 은혜가 크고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예배 드리고 하루 종일 정말 스케줄이 있어가 제가 어, 즐겁게 또 임했는데 지금 자정이 다 된 시간에도 아직 에너지가 이렇게 어, 남아있는 그게 참 놀랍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또 내일을 위해서 어, 준비하고 자는 경우가 많아요. 에너지가 아직 있어도요. 참 그게 너무 감사하고 아직까지는 청년처럼 하나님이 어, 늘 즐겁게 하루 종일 뛰어다녀도 피곤치 않게 하시는 그 은혜가 참 놀랍고 감사합니다. 예, 육체적으로 좀 뭐 부분 부분 어떤 날은 좀 두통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배가 아픈 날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런 부분들도 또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하나님 주신 소명의 자리에서 뭐 열심히 뛰어다니다 보면 언제 아팠나 싶게 또 하나님 치료해 주시는 그 은혜, 회복해 주시는 은혜가 참 크고 놀랍습니다. 오늘 또 이사야 말씀 통해서 저희가 은혜를 또 나눌 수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내일 또 세 장 읽습니다. 내일은 제가 스케줄이 오후에 또 있으니까 오전에 내일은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우리 캐나다, 미국에 계시는 분들은 좋은 꿈 꾸시고요. 이제 또 한국이나 또 동, 우리 나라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벌써 목요일을 맞으셨는데 좋은 하루 되셔요. 네, 함께 우리가 시간이 달라서 낮 시간, 밤 시간 이렇게 어, 맞게 되지만요. 매일매일 그 날짜에 또 어, 우리가 정해진 분량의 말씀 읽어갈 수 있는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제가 캐나다 사니까 이제 캐나다 날에 맞춰서 읽게 되는 것도 양해해 주시고요. 어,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이미 새날을 맞았는데 또 저희 오늘 어, 수요일 분량을 여기서 또 읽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또 내일 저희 말씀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